구십칠 년 팔월 중국 연변에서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백두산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 전날까지 한 달 가까이 장마였기 때문에 포장도 안 된 길은 그냥 진흙탕이었습니다. 오래된 이십오 인승 버스가 너무 힘이 들었는지 차 한 대 다니지 않는 적막한 산길 한가운데에서 그만 퍼져버렸습니다. 이리저리 살펴보시던 버스기사 아저씨도 그냥 이유를 모르겠다고 손을 놔버렸습니다. 종종 그때 그 장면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당황스러움 그 자체였음에도 열한 명의 팀 분위기는 상당히 유쾌했고 즐거웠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아니, 누가 이런 버스를 예약한 거야? 아니, 버스 기사면 이 정도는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충분히 그럴 만한 난감한 상황이었는데도 소풍 온 것처럼 옥수수도 까먹고 이제 우리 큰일 났다 농담도 하고 깔깔깔 웃고 떠들고 그 진흙탕에서 버스를 미느라 신발이며 옷이며 뻘투성이가 됐는데도 그렇게 재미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지? 저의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목적이 고장이 났거나 목적지가 고장이 난 게 아니고 단지 목적과 목적지를 향해 가는 버스가 고장이 났을 뿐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목적을 향해 가는 버스가 고장난 것은 사실 별일 아닙니다. 고쳐서 다시 가면 됩니다. 두 번 고장나고 세 번 고장나면 어떻습니까? 네 번을 멈춰서고 다섯 번을 멈춰서면 어떻습니까? 고쳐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출발하면 됩니다. 문제는 목적이 고장난 것입니다. 목적지가 고장이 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애쓰고 사시면서 가시고자 하는 그런 삶의 목적지는 어디십니까? 오늘 십오 절 말씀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자세히 주의하고 무엇을 지혜 있는 자같이 해야 합니까? 세월이지요. 나의 세월입니다. 나의 목적이고 나의 목적지입니다. 주의하라 라고 하는 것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세월의 목적이 어디에 있어야 하고 나의 세월의 목적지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무엇에다가 나의 세월을 써야 하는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꾸고 지금 공부하면 꿈이 이루어진다. 파주경찰서 옆에 있는 열린학원 정문에 붙여놓은 슬로건입니다. 세상은 이와 같은 세상에만 목적을 두게 하는 수많은 세월에 대한 소리가 있습니다. 열심, 성실, 얼마나 중요한 가치입니까? 그러나 이 열심과 성실이 세상이 말하는 그 목적과 목적지를 향한 것이라면 야곱처럼 이 열심과 성실은 독약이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의 목적, 나의 목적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월을 아낄 수도 있고 정말 보람찬 삶을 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십육 절이죠. 구원을 목적으로 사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비결입니다. 내 존재의 이유를 알고 내 존재의 이유대로 살면 단 한 줌의 내 세월도 의미가 되고요, 보람이 됩니다. 여러분, 기회는 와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벌써 와 있습니다. 내 인생의 기회는 지금입니다. 이것이 이 말씀의 뜻입니다. 이 기회는 금능역에 지나가는 전철보다 빠르게 지나갑니다. 금능역의 전철은 내일 또 정한 시간에 옵니다. 하지만 지금 지나간 지금의 이 기회는 내일 또 오지 않습니다. 그냥 내일은 내일의 기회가 올 뿐인 거죠. 우리가 살아온 세월은 이 지나간 기회의 합입니다. 그러니 내 발걸음을 정말 잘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발걸음은 나태하고 게으르게 사는 발걸음이 아닙니다. 맨날 유튜브에 드라마에 쇼핑에 달려가는 그런 발걸음이 아닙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발걸음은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와 다른 발걸음입니다. 그냥 목적과 목적지가 고장난 채로 열심히 사는 발걸음입니다. 혹시 나의 목적과 나의 목적지가 고장나 있다면 이것을 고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목적과 나의 목적지를 향하여 세월을 아끼며 바로 걸어갈 수 있게 하는 나침반, 지도, 이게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십팔 절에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나의 목적이나 목적지가 고장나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께 주신 나의 목적, 나의 목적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세 번째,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 내가 지금 시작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